중국 방문 2일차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어제는 눈도 오고 날이 좋지 않았는데 오늘은 맑은 하늘이 반겨줍니다. 대표님의 지인분의 차를 타고 아진공장으로 이동합니다. 이동시간은 약 3시간 정도. 공장으로 가는 길 가도 가도 끝이 없더라고요. 드라이브 한다 생각하고 이동했었습니다. 이동하면서 김치 반찬 제조회사로 중국 1등 기업 아진공장에 간다고 생각하니 신나기도 하고 기대감에 두근두근 거리더라고요. 1시간여 이동해 중간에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시골 쪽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제 볼일을 보고 이동합니다. 지나가는 길이 시골이라 그런지 옛스러움이 살아있더라고요. 먼 길 달려와 드디어 중국 1등 아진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1등 아진공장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부터 아진공장의 시작과 지나간 세월 그리고 성장해온 과정을 멋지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입구를 지나 사무실로 이동해 미팅을 하며 수출되고 있는 상품도 보고 이런저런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무실 내부에는 굉장히 많은 상들과 표창장 같은 것들이 진열되어 있더라고요. 역시 미팅이 끝나고 아진공장에서 너무 감사하게 한국식 음식을 직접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식사를 하고 연구실부터 순차적으로 이동합니다. 김치 연구에 진심이신 아진공장 대표님 최고! 모든 것들이 정리정돈되어 있는 모습이 상상 그 이상이었습니다. 식품 공장답게 정말 깔끔하더라고요. 이제 밖으로 이동해 제조실로 이동하겠습니다. 공장이 커서 그런지 가는 길이 멀더라고요. 공장 부지가 무려 22,000평. 와. 놀람을 뒤로하고 제조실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귀금속은 한 곳에 모아두고 신발을 벗고 덧신을 신고 내부 슬리퍼로 갈아 신어 이제 옷을 갈아입으러 이동합니다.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위생 모자를 머리에 쓰고 두 번째로 또 위생 모자를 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로 가운을 입고 네 번째로는 마스크를 쓰는데 멍청하게 마스크를 나중에 써서 아주 힘겹게 <laughs> 썼습니다. 이렇게 힘겹게 마스크를 쓰고 난 뒤 이제 다섯 번째 장화로 갈아 신습니다. 소독 처리되고 정리정돈되어 있는 장화를 신고 저희 김 과장님과 함께 인증샷 한번 찍었습니다. 들어가기 전 다같이 이제 손 씻으러 갑니다. 손 씻기는 30초 동안 실시합니다. 앞에 타이머도 있더라고요. 눌렀습니다. 손을 씻고 세척물에 들어갔다 바로 소독실로 들어갑니다. TV에서만 보던 이런 소독실이 내 눈앞에 있다니, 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말 믿음직스러운 우리 아진공장 최고입니다. 손 씻고 옷 갈아입고 뭐 하는데 한 30분 좀 안되게 소요됐습니다.
모든 절차가 끝나고 힘겹게 드디어 제조 공장에 들어왔습니다. 박수 짝짝. <laughs> 정말 다들 바쁘게 일하고 있으시더라고요. 맛있는 김치 보내드리기 위해 모든 직원분들이 속 깊숙이 양념을 바르고 정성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우리 청우 진짜 김치, 못 믿으실 것 같아 제가 셀카로도 찍었습니다. 부족하지 않게 남기 위해 무게 체크도 하고 김치 원물부터 고춧가루, 새우젓, 마늘 모든 속재료가 정말 깨끗한 환경에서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어요. 아진공장 최고입니다. 우리가 먹는 깍두기, 무는 세척부터 탈피 작업, 그리고 기계가 미처 못한 부분까지 직접 골라가며 작업하는 모습을 보며 정말 놀랐습니다. 와, 이렇게 정성이 가득한지. 세척하는 과정도 찍었으면 좋았겠지만 아쉽게 세척실은 휴무. 이렇게 지나와 절임 작업장 작업하기 전 신선한 배추를 차곡차곡 쌓아두는 곳을 지나왔습니다. 배추에서 빛이 나더라고요. 와, 이게 금추인가 싶더라고요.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셀카 모드로 촬영합니다. 열심히 둘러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사무실로 복귀합니다. 오늘은 중국 1등 기업 아진공장 방문 기념 촬영도 하고 중국 아진공장 대표님과 사진도 한 컷 찍었습니다. 지금까지 청우식품 유준호 대리가 중국김치 제조공장의 현실태를 공개했습니다. 저도 원래 다른 업계에 있을 때는 중국김치, 중국 제품 하면 인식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중국 1등 기업 아진공장 방문을 통해 느꼈습니다. 사람들이 악의적으로 내보내는 부분이 정말 많았다는 것을 이번 방문을 계기로 한 번 더 생각하게 됐고 예전의 나를 반성하게 됐습니다. 중국 1등 기업 아진공장과 함께하는 김치반찬 전문회사 청우식품, 앞으로도 믿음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